다 들어와. 나 지금 진심 스킨이야. 어? 끈에 걸터 앉을 수 있다고? 내가 줄 좀 탔구만. 어, 이거 춤추는 꼬라지 마. 젠장 빠비오 저거 요즘 나 닮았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들었어.
똑같다.
아, flag. 또 flag 진짜. 초반에 에픽이 나온다? 대부분 즉사라는 뜻입니다. 보험료 그 1일 보험 그것만 해놓고, 아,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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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. 예? 내려와 이 애송아. 어? 안 내려와? 그럼 내가 도망가. 후, 베이비. 에임이 안 좋으면 깝치질 못하지. 엥? 보급함이 바로 내 옆에? 어라? 자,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급품 옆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보급품이 바로 옆에 있다? 그러면은 이런 개똥 쓰레기 같은 총만 나온 이런 개 아이씨. 아, 화나네. 이게 게임이냐? 이게 게임이야? 어? 아, 이거 아레나지? 아레나면 이해간다. 진짜 한번 가야 할지. 아, 오세요. 오시면은 같이 뭐 실물 보고 실망하실 건 제 얼굴 아닐까요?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를 보고 실망을 합니다. 목소리 듣고 난 다음에 얼굴을 보고 나면 안녕하세요. 되게 어색하네요. 이렇게 된다고. 얼공했을 때도 얼공 안 하려고 했는 이유가 그건데. 뭔가 아이템들이 다 한 개씩 모자라다. 1틱씩 모자란 아이템들이야. 아이템 줘! 아이템 줘! 뭔가 전설템을 한 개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전설템이 죽어도 안 나오네. 나 한국말을 왜 이렇게 까먹고 있지? 저 요즘 한국말을 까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연계국어가 되고 있는 것 같아. 발음이 뭉개져요 계속. 이상하다. 내가 원래 이랬나? 이러다가 오리어밖에 말을 못하는 거 아닐까 싶어. 젊은이는 잘 살 수 있는데 보급품, 보급품, 보급품 좀 먹자고. You know? 보급품.
진짜 화나네. 아니 왜 아이템이 이것밖에 없... 사람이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. 아니 진짜 사람 딱 한 명 만나고 지금 제가 사람을 안 만나고 싶어서 안 만난 게 아닙니다. 아, 저기 있다. 젠장. 안녕. 안녕. 어? 아, 1틱, 1틱이? 1틱이! 아, 1틱이! 파이팅! 방금 전에 제가 봐도 좀 눈이 썩을 뻔한 에임이긴 했어요. 딱 두 발 모자라서 못 죽였네. 자기장을 너무 좋게 받았는데? 이상하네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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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미쳤어! 미친 게야? 뭐한 짓이야 이게? 가만히 있는 사람 뒤에다가 총을 쏘다니. 망할 녀석. 아! 아! 많이 아파요. 많이 아파요. 호잇! 잇! <laughs> 어림도 없지. 예상 불가능. 그나저나 사람이 왜 이렇게 적은 거지 싶었는데 저기 있네. 또 튀어? 또 튀어? 또 튀어? 또 튀어? 또 튀어? 잠깐만. 아, 건축 실수. 실수했어. 아, 다음 자기장이 저기거든요. 미리 핑을 좀 찍어놔야 돼, 이런 거는. 나는 공중 무빙을 잘한다네. 나는 공중 무빙을 할 줄 안다네. 예. 쏠 생각도 안 하는 거 봐서 저 친구는 조금 하수의 기운이 느껴지네요. 오. 아, 아프다. 헐벗은 아저씨가 고양이 춤을 추는 모습을 보셨습니다. 내가 누구? 디비전 5.